네, 안녕하세요. 허브타운 가족 여러분. 지난주에 글자로만 여기 유물전장 브리핑을 하다 보니까 어떤 말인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짤막한 영상 설명으로 팀별 미션이 어떤 건지, 각자가 어떤 미션을 가지고 있는지 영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잠시 가져보겠습니다. 도대체 팀별로 뭐라는 말이냐, 그 부분에 대해서 상세한 설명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영상 보시고 명확한 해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4팀 게이트조의 설명입니다. 먼저 전사체 예렘도레미님은 시작과 동시에 게이트를 들고 상단 텔레포트 지역과 입구를 막으라고 하는데요. 여기가 어디냐? 우리가 왼쪽에서 시작을 하게 된다면 여기 게이트가 이쪽에 생성이 되죠. 여기 게이트를 하나를 들고 우리 기준이에요. 여기 왼쪽이면은 이렇게 가서 여기가 게이트 존이에요. 여기가 이제 텔레포트 지역. 여기서 이렇게 넘어올 수 있는 텔레포트 지역인데, 여기가 우리가 여기 나중에 막게 될 구간이기 때문에 쳐들어오려고 이쪽으로 타고 이쪽으로 넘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게이트조가 이 지역을 먼저 막아줍니다. 첫 번째 전사체님이나 예렘도레미님 해주시면 되고, 그 또 둘 중에 한 분은 여기 문, 이쪽 문을 이렇게 막아주시면 되세요. 네, 두 분의 위치는 여기고, 군유군유님은 게이트를 하나 들고 그대로 직진해서 여기 이 부분에다가 막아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막게 되면 우리는 자유자재로 출입이 가능한데 상대팀은 문을 깨부셔도 여기 게이트가 있으면 더 이상 진입을 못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기 바로 문, 빨간색 이렇게 생긴 문을 앞에다가 이렇게 게이트로 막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한이천님, 샤를로즈아님은 버프조 이동 경로로 게이트를 들고 갈 건데요. 버프팀하고 같이 움직이게 되실 거고요. 버프존 이동 구역과 중앙 버프존, 상대의 버프존 이동 구역, 그리고 중앙 버프존 이동 구역. 거기가 어디냐면 우리가 이 문을 깨고 들어가면 상대 입구 이쪽하고 상대 중앙에서 버프로 들어오는 이쪽 문을 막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두 번째 버프 타워까지, 그러니까 첫 번째 버프 점령하고 나중에 시간 지나서 두 번째 버프 시간까지 우리가 둘 다 먹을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 두 개에다가 막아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렇게 막게 되면은 우리 팀 이렇게 4팀이 모든 미션을 완료하셨으면은 여기 나중에 1, 2, 3팀에 합류를 하시면 됩니다. 네, 짤막한 설명 이걸로 하고요.
그리고 다음 5팀 4명, 이건 좀 잘못됐는데 5명 전원 후냐 인형을 들고 우리 바로 앞진영 3곳의 인형을 하나씩 배치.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이쪽에서 시작했을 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후 중앙이 열리면 중앙 점령지에 2개를 배치한다. 이 말은 우리가 버프 존을 들어갔다가 중앙으로 들어가서 이쪽을 먹을 건데, 이쪽을 우리가 점령을 하고 이쪽 게이트도 막고 이쪽 문이 열렸을 때 우리가 출입이 가능하니까 이쪽에다가 2개를 던져 놓으면은 상대방이 중앙을 점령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여기다가 놔주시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네, 이것도 간단한 내용이죠. 그리고 나머지 이제 1, 2, 3팀, 1, 2, 3팀하고 혹시 합류하게 될지도 모르는 조커팀의 역할인데요. 자, 1, 2, 3팀과 조커팀은 시작과 동시에 버프 존으로 먼저 들어가서 이 문을 깨서 버프를 먹어줘야 되는데 상대도 버프를 먹으러 이렇게 올 거예요. 그러면 상대하고 전투를 해서 최대한 이쪽에서 싸우고 우리는 버프를 점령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들어가자마자 네, 제일 먼저 서 계신 분은 이제 게이트 조하고 게이트 들고 계시는 분하고 같이 들어가서 게이트를 최대한 이쪽에 상대 뭐 아무렇게나 놓으셔도 돼요. 맨 처음에는 이렇게 그냥 뭐 얼기설기 해놓고 상대방 못 들어오게끔 그 정도만 해주셔도 되고, 그리고 최대한 이쪽에서 싸우면서 한 분, 딱 한 분은 눈치껏 여기서 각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각인이 완료되었으면 곧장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쪽에 있는 우리 전원이 동시에 움직여서 가운데를 먹어줄 건데요. 이렇게 먹게 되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여기 있는 게이트가 하나 있을 거예요. 그 게이트를 들고 이 게이트를 아무나 들고 이쪽에다가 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지역, 이 지역, 이 지역, 이 지역을 점령을 하게 되고, 이후에 이쪽에도 이제 게이트가 있을 거고 이쪽에도 게이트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상대가 느껴지기에, 상대가 보기에 막혀있는 지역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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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막혀있기 때문에 우리는 버프 존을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checking이 가능한데 얘네는 올 수 있는 길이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를 타고 이쪽으로 들어오는 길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좀 그림판이라서 좀 그런데 여기서 앞으로 밀고 나가서 여기서 싸워주면은 어차피 애들이 어그로가 다 이쪽으로 이렇게 끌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상대방 앞쪽에서 최대한 입구 막고 완벽한 승리로 가는 게 저희 이번 전투 목적이고요. 물론 상대방 전력이 만만치 않고 이번에 우리가 참여투표 받아보니까 참여도가 그렇게 좋지 못한 거는 현실이기 때문에 이 전략대로 안 될 수는 있어요. 그때는 이제 인게임 채팅이나 디스코드로 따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혹시 이제 우리가 상대의 전력보다 약간 인원수도 밀리고 해서 지게 되더라도 이런 미션들을 하나하나 해 나가시면서 좀 재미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뭐 그러시다면은 공지방에 있는 제 개인톡이나 디스코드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은 다시 한번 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전장에서 뵙겠습니다. 안녕.